안녕하세요, 코리아 무에타이 여러분. 이틀째입니다. 전 지금 백신 맞으러 가고 있습니다. 이날을 그토록 기다려왔었는데 태국에서부터 드디어 얀센 백신을 맞으러 가고 있어요. 어디야 병원? 간판이 안 보이는. 아, 있다. 후후. 이따 봐요. 안녕하세요, 코리아 무에타이 여러분. 저는 지금 접종을 마치고 체육관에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느낀 점, 내용들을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주사 맞았을 때 통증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주사로 이렇게 뿅 맞은 그런 기분이 아니라 이거 있죠. 주먹 쥐고 요거 가운데 세운 거야. 요걸로 <laughs> 빡 맞는 기분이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오오 이거 봐라 약간 그 정도. 근데 막 맞고 막 아, 나 팔 못 쓰겠어 막 죽을 것 같아 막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조금 아프다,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주사를 맞으면서 있었던 과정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는 체육관에서 가까운 그 권선 연세 내과에서 맞았어요. 그리고 30분을 기다렸어요. 진찰을 하고 나서 주사를 안 맞고. 그래서 좀 황당한 일인데 거기서 일하셨던 분이 까먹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30분 동안 멍하니 앉아있다가 주사를 맞았는데 좀 이 부분이 많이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. 좀 그래서 만약에 팁을 드린다고 하면은 가까운 곳에서 접종하시기보다는 좀 꼼꼼한 곳에서 좀 접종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이 있는데 잘 모르는 게 좀 전 이해가 가지가 않아서 주사 맞는 과정에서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이게 백신 맞고 부작용도 많은데 이거 정량 주사는 정확히 하는 건지 이 지침대로 매뉴얼대로 잘 이루어지는지가 좀 의심이 돼서 이게. 그래서 이걸 백신 맞으러 와서 접수하고 대기하는 거를 있는 사람이 있는 걸 까먹는 것라는 걸 상상한다는 게 좀 이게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사 접종을 하실 때는 꼭 꼼꼼한 곳에서 믿을 수 있는 곳, 좀 기본을 잘 지키는 곳에서 많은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아직까지는 뭐 특별한 증상은 없어요. 뭐 발열이라든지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주사가 아팠다. 30분 기다렸다. 꼼꼼하지 못했다. 주사 맞는 것도 좀 걱정이 됐다. 꼼꼼하지 못한 모습들을 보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접종하실 때는 좀 좋은 곳에서, 좀 꼼꼼한 곳에서 접종하시는 걸 무조건 적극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후에 또 통증이 있다거나 아픈 게 생기면은 바로바로 업로드해서 내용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우리 꼭 이겨내요. 화이팅!